어, 그때 제가 계약 제, 제가 해드린 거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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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아, 예. 화물 라인 딱 하니까 기억이 나네요.
어, 어, 어.
예.
책임져 주세요.
<laughs>
이거 팔면은 사업자도 없, 저희 그냥 없앨라고.
네. 네. 명심하실 거는 꼭 주선 그 면허가 명의가 넘어간 다음에 하셔야 돼요.
네. 부장님 어디 가세요?
자, 여러분. 자, 지금 양평 갑니다. 양평. 자, 양평은 왜 가냐면 작년에 저희 쪽에서 주선면허를 구매를 하셨던 분입니다. 자, 이분이 주선면허 허가증, 허가증은 지금 현재 필요가 없다고 하셔서 매입하러 나왔습니다. 자, 제가 어, 어제 영업용넘버 매입을 하러 가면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최근에 자, 지금 거진 한 육 개월 정도까지는 어, 판매하시는 분들만 이렇게 많이 있다가 지금은 어, 판매하시는 분하고 지금 주선면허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비율이 조금 막, 어, 맞아가고 있습니다. 또 다시, 어, 경기가, 어, 뭐 당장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 요런 건, 요런 얘기는, 어, 경기가 다시 조금 활성이 조금 될 예정으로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주선면허 요거 매입하러 자, 양평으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바로 출발!
출발.
어, 그때 제가 계약 제, 제가 해드린 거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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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아, 예. 화물 라인 딱 하니까 기억이 나네요.
어, 어, 어.
예.
책임져 주세요.
<laughs>
이거 팔면은 사업자도 없, 저희 그냥 없앨라고.
네. 네. 명심하실 거는 꼭 주선 그 면허가 명의가 넘어간 다음에 하셔야 돼요.
네. 어, 네.
주소지 이전 이런 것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네. 행정처분 이력이 있을 시 본계약 무효 처리가 될 수가 있고요.
행정처분이요?
네, 그게 이제 주기적 신고 안 했을 때 어, 구청에서 이제 행정처분 내리거든요.
아,
그게 하나라도 있으면 예, 계약은 전면 다 취소가 되는 거고요. 예, 명의 이전 전까지 사업자 허가증은 현 상태로 그대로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이게 나왔는 거는 뭐 행정처분이 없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해드렸을 때 어, 정상적인 금액을 주고 사셨으면은 예, 행정처분 이력이 없는 거.
응.
저희가 드린 거는 행정처분 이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행정처분 이력이 있으면 매입 자체를 하질 않기 때문에.